자, 수능 특강이에요. 수능 특강인데 뭐 아주 어렵지, 그러니까 내용이 어려운 것도 있겠지만 아주 어렵지 않은 것, 그러니까 아주 어렵지만은 않아요. 그냥 비슷하니까 뭐 고삼 거라고 쫄 필요는 없고, 우리 고삼 거 해봤잖아. 장, 저번 쓸게도. 자, 해석해 봅시다. Sometime, 때때로, it is hard, 그것은 어렵다. 적으세요. 적으면서. 때때로 그것은 어렵다죠. 자, 그리고 그것은에다가 이렇게 괄호를 치는 게 좋겠죠. 그지? 왜 그래요? 왜 그래요?
가주어.
어, 가주어니까. 그지? 어. 그 첫 문장이니까 뭐 앞에 가리키는 게 없을 거 아니야. 이거는 뭐 따질 필요도 없죠. 때때로 그것은 어렵다. 자, 그것이 뭐야? To know the right thing. 자, 옳은, 올바른 것을 아는 것은, 그죠? 옳은 것을 아는 것은, 이게 진주어고, 옳은 것을 아는 것은 어렵다, 때때로. 자, 어떤 옳은 것이에요? 지구를 위해. planet은 행성이죠? 근데 여기서 이제 행성은 지구를 말하는 거예요. 지구를 위해 할, 아니면 해야 할, 뭐 이렇게 적으면 되겠죠. to부정사가 뒤에서 꾸며주는 거예요. 형용사적 용법. 지구를 위해 할. 자, what 나왔네요. what. What 해석 어떻게 하죠?
무엇 또는 무엇.
무엇 또는 그래, 뭐뭐하는 것. 그죠? 자, 그래서 여기도 해석 적으면, 자, 좋게 들리는 것은, 그지? 좋게 들리는 것은. 자, not necessarily 해석 어떻게 하라고 했어요? 그냥 숙어처럼 외우라고 했는데. 민찬아, not necessarily.
필요.
필요 나오는 순간 틀린 거야.
하하.
선생님 숙어처럼 외우라고 했잖아요. 뭐라고 했어요? 반드시 뭐뭐인 건 아니다 라고 외우라고 했잖아. 필요 이렇게 나오는 순간 말이 꼬인다고 조금. 그러니까 이거는 숙어처럼 외워라. 부분 부정에서. 자, 뭐예요 그러면? 자, 좋게 들리는 것이 반드시 그럴 그런 것은 아니다. 아닐지도 모른다. 뭐 may까지 살려주면 좋게 들리는 것이 반드시 그런 것은 아닐지도 모른다.
되죠? 음. 자, 그 다음에 이제 문법적인 것 좀 여기 따져볼까요? 자, 여기도 좋게라고 해석해요. 그죠? 근데 뭐 붙이지 않는다? ly 붙이지 않죠? 그죠? 여기 good을 뭐 great 같은 거로 바꿀 수도 있으니까. 그죠? 똑같은 거니까. 그지? 어. 그 다음에 한 가지만 더 적어주면 good의 good의 저기 부사가 뭐죠? good에 해당되는 부사가 잘이죠? 잘. well. 그지? 그러니까 well도 쓰면 안 되죠. 그지? goodly는 없잖아. Goodly. 근데 저거를 이제 great 같은 거로 바꿀 수는 있고 greatly로. 그죠? 그 다음에 what은 뒤에 지금 완전해요, 불완전해요? 여기까지 따지는 거잖아. 뭐가 없어요? 주어. 그 다음에 앞에는 선행사가 없네. 그죠? 그러니까 여기 what도 뭐로 바꾸면 돼요? The thing that 같은 거로 바꿀 수는 있겠죠. 그죠? 어, 기본 개념이니까. 쉬운 거라는 게 아니야. 기본 개념. 이렇게 아, 꼭 알아야 된다는 거야. 관계대명사 선생님이 중요하게 여기는 건 계속 나오니까 하는 거예요. 그죠? 자, 그 다음에 여기서 so가 의미하는 건 뭐예요? 그냥 해석은 그렇게라고 했지만 I think so 이거예요. 나도 그렇게 생각해 하는 것처럼. 근데 여기서 so가 의미하는 건 뭐예요?
Good.
Good이죠, good. 그지? 반드시 좋은 건 아닐 수도 있다 이거죠. 그지? 좋게 들리지만 반드시 좋은 건 아닐 수도 있다는 거야. 지구를 위해 올바른 것이. 그래서 이제 그 다음부터는 이제 그 내용이 나오죠. 그죠? 그 다음 자, rooftop은 뭐 지붕 그거죠. 그냥 우리말로도 그냥 rooftop이라고 하니까 rooftop으로 적어도 돼요. 뭐 중요한 거 아니니까. 자, for example 중간에 있지만 해석할 때 먼저 하면 되죠. 자, 예를 들어서 뭐는 rooftop, 뭐 태양열 판넬은 뭐 태양열 그 전지판, 전기판. 우리 요즘에는 이제 뭐야, 이렇게 도심에도 있지만 이렇게 시골 같은 데 보면 이게 위에 이렇게 옥상에 이렇게 있는 거 알죠? 태양열 전지판, 그지? 거울처럼 있는 거. 그거 말하는 거지. 그냥 태양 rooftop, 뭐 solar panel 이렇게 해도 돼요. 뭐 중요한 거 아니야. 예를 들어 이거는 자, 뭐예요? 이것은 one of the most expensive and least, the least죠. least effective ways. 자, 뭐야? 가장 비싸고, 그죠? expensive 알죠? 그다음에 the least니까 뭐의 최상급인 거야, 이건?
Less.
그러니까 little, less, least니까, 그지? 그럼 뭐예요? 가장 효과가 적은 방법들 중에 하나다. 이렇게 해야 되겠죠, 그지? 가장 비싸고 가장 효과가 적은. 선생님이 비교급 할 때 less 어떻게 해석을 했어요? 덜이라고 해석하라고 했지, 덜. 그지? 근데 부정으로 해줘도 된다고 했죠? 그러니까 the least도 부정으로 해주면 되죠. 효과가 없는 이렇게 해도 되죠. 가장 효과가 없는 방법들 중 하나다. 가장 비싸고.
비싼데 효과가 없어. 그러니까 그지 같은 거잖아. 그죠? 어. 태양열판 하면은 지구 환경에 좋은 것 같아요? 안 좋은 것 같아요?
좋은 것 같아요.
좋은 것 같잖아. 좋은 거 들리지만 실제로는 그렇지 않을 수도 있다. 비싸지만 효과는 없을 수도 있다. 이거 말이잖아. 되죠? 그러니까 문장 삽입 같은 거 할 때도 잘. 자, 뭐하는 이것도 꾸며주는 거죠. to부정사가 to help the environment. 환경을 도와주는, 환경을 도와줄. 아이고, 아이고. 됐어요? 자, 여기 are의 주어는 여기 panels, 이건 보이죠? 이건 뭐 어려운 거 아니니까. 자, 그 다음에 이거 뭐예요? One of the 최상급 무슨 명사? 복수명사. 이건 당연한 거니까, 그죠? One of the 최상, 뭐뭐들 중 하나, 그지? 꼭 최상급이 아니더라도 one of 하면은 복수명사죠? 뭐뭐들 중 하나 이렇게 되니까. 자, 그 다음에 또 좋게 들리지만 실제로는 아닌 것도 또 하나의 예시예요. 저 뭐예요? Buying local food, 지역 음식을 사는 것은, 그치? 지역의 음식을 사는 것. 자, 지역의 음식을 사는 게 왜 환경에 좋을까요? 왜 환경에 좋다고 할까?
저탄소.
그래, 왜 저탄소예요? 그래, 이동이 적죠?
이동이 줄어.
이동을 많이 하면 뭐가 생겨요? 기름을 떼고 뭐 하잖아, 그지? 그러면은 그 석, 석 뭐야 화석 연료를 쓰니까, 그지? 그래서 그래서 지역 음식을 사라고 하잖아, 그지? 환경을 위해서. 자, 근데 이제 지역의 음식을 사는 게 어, 좋은 것 같지만 얘도 못하는 거야. 자, 그런 지역 음식을 사는 것은 실제로는 뭐 할 수 있다? Water pollution and waste. 자, 수질 오염과 쓰레기를 증가시킬 수 있다. 그죠? 실제로, actually 실제로. 우리 친구들 Love Actually 봤어요? 못 봤어요? 그런 거 봐봐.
그게 뭐예요?
그런 거 재밌잖아 이거. 이거 몰라요? Love, Love 이거 몰라요? 스케치북 넘기면서 고백하는 거 몰라요?
알아요.
그런 영화 봐야지. 이게 눈물 나는 영화 봐야죠.
이거 뭐야?
감정이 없어. 가슴
이거 뭐지?
어? 첫사랑의 아픔 이런 거 있어요, 우리 친구들? 이 가슴이 저미는 그런 거 있어요? 감정이 메말라가지고.
네.
어차피 없는 감정, 감정은 버리고 지성으로만 채우세요.
그래, 괜찮아.
됐어요, 여기? 자, 그러니까 여기 두 개 예시는 뭐야? 자, 태양열판 쓰는 거, 그 다음에 지역 음식 사는 거는 다 환경에 좋은 거 같지만 실제로는 아닐 수도 있다. 이런 거죠. 그죠? 예시. 자, 그 다음에 또 예시가 또 있어요.
자, according to는 뭐뭐에 따르면 이라는 숙어죠. 자, research from Danish and 유케이 government. Danish는 덴마크, 유케이는 어디예요?
영국.
영국이죠. United Kingdom. 그죠? 자, 뭐 이건 그냥 자, 이 정부로부터의 연구에 따르면, 그죠? 이 정부로부터의 연구에 따르면 자, plastic grocery bag이 뭐예요? Plastic bag이 뭐죠?
비닐봉지.
비닐봉지. 그러니까 grocery가 식료품 이런 뜻이니까, 그죠? 그냥 비닐봉지라고 하면 되겠죠? 비닐봉지. Plastic grocery bag은 비닐봉지는 may actually be better. 실제로 더 좋을지도 모른다. Plastic bag은 비닐봉지는 실제로 더 좋을지도 모른다. 저기서 better는 good, good의 비교급이죠? Good, better, best, 그죠? 비동사니까. 자, 뭐보다 than cotton bag. Cotton이 뭐예요? Cotton?
손.
Cotton. 그 면, 그죠? 면 가방보다. 면 가방이라고 안 하고 뭐라고 그러죠, 우리?
에코백.
에코백, 에코백보다. 뭐 그런 거죠. 그죠? 그 김건희 아줌마가 들고 다니는 거 안에 명품백 넣고 겉에다 이렇게 숨겨가지고, 그죠? 뭐 면백이라고 해도 되고. 자, 뭐를 위해? The climate and for water. 기후와 물을 수질을 위해. 그죠? 뭐 기후, climate 기후니까. 자, 우리 비닐봉지 사용하지 말라고 그러잖아. 그지? 환경을 위해서. 근데 연구해보니까 뭐가? 비닐봉지가 면, 그 면백보다 더 좋을 수도 있대. 환경에. 그죠? 알겠어요? 뭐래, 이 연구 결과는 안 나오니까 얘네가 그렇다니까. 그죠? 성형수술이 영어로 뭐예요?
플라스틱.
Plastic surgery. Surgery가 수술이거든요. 근데 성형수술은 plastic surgery. 플라스틱 넣으니까. 그렇죠? 여기도 넣고. 그렇죠? 우리 친구들 다 해야 되잖아. 빨리. 고삼 때 해. 고삼, 고삼 끝나고. 그렇죠? 자, 그다음. 자, 지금 이거 어쨌든 지금 환경에 좋은 거, 위에 거 예시는 두 개 예시는 뭐야? 환경에 좋다고 들리는데 실제로는 안 좋을 수도 있고, 이거는 환경에 안 좋다고 했는데 실제로는 연구해 보니까 더 나을 수도 있다는 거야. 그죠? 그래서 맨 위에 예문 기억 이해되죠? 때때로 환경 뭐야 지구를 위해 옳은 것을 아는 게 힘들다. 어, 뭐가 그러면 도대체 환경에 좋은 거야? 이게 힘들다는 거지. 그지? 실제로는 아닐 수도 있으니까.
자, agree가 뭐죠? 동의하다. disagree니까 동의하지 않다죠? 자, 그러면 해석해 볼게요. 자, 너는 자, disagree with all or some of those claim. claim은 주장이에요, 주장. 자, 뭐야? 그런 주장에 모두 또는 일부에 동의하지 않을 수도 있다. 그죠? 자, 너는 그런 주장들의 모두 또는 일부에 동의하지 않을 수도 있다. 자, 이런 것도 those 같은 거 놓치면 안 돼요. 그러한, 뭐 such라고 써도 되겠죠. 그죠? 왜냐면 문장 삽입 같은 거 할 때는, 그죠? 순서 같은 거 할 때 이런 게 힌트니까. 그지? 그런 주장들이 위의 주장들이잖아. 그죠? 자, 그 다음 거 어떻게 돼요? And you may be right. 그리고 너가 맞을지도 몰라. 너가 옳을지도 몰라. 네 말이 맞을지도 몰라. 그죠? You may be right. 쉽죠? 됐어요? 자, 그 다음.
장난하는 거 아니에요? 진짜 진짜 장난하지.
자, 그 다음 depend on 뭐죠? depend on 뭐뭐에 의존하다. 그죠? 자, circumstance는 뭐예요? 상황, 환경 뭐 이런 거죠. 자, 그러면 해석을 먼저 적을게요. 자, 그것은 너의 개인적인 상황에 달려 있다. 자, 뭐뭐에 의존한다는 거 뭐뭐에 달려 있다 이런 뜻이에요. 그것은 너의 개인적인 상황에 달려 있다. 됐어요? 자, 그 다음에 이거 뭐 어려운 단어는 아니지만 이거 빨간색으로 밑줄을 좀 쳐놓으세요. 왜냐면 빈칸이나 이런 게 혹시 나오면은 내용적으로는 중요한 부분이야. 이거 요지 문장인데 밑에 요지 있죠? 요지. 자, 삼 번 뭐예요? 개인의 상황과 행동에 따라 환경에 더 나은 선택이 달, 달라진다. 그죠? 어, 상황에 따라 다르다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물어볼게요. 요 그것이 가리키는 게 뭘까요? 그것이 뭐 한국말로 해도 되고 한번 생각해 보세요. 뭐가 너의 개인적 상황에 달려 있는 거예요? 따라 다른 거예요?
환경을 위해 하는 행동.
음. 환경을 하는 행동, 뭐 내용적으로는 그건데 앞절이죠, 앞절. 여기다 앞절이라고 적어놓고, 그지? 앞절이 뭐예요?
앞절이 뭐였죠? 동의하지 않을지도 몰라. 그러나 또 네가 옳을지도 몰라. 이거잖아. 그지? 그러니까 한마디로 그것이 가리키는 거 앞절이라고 한 거는 지금 뭐 민찬이가 한 얘기도 맞아요. 환경에 좋은지 안 좋은지 이거죠. 그지? 환경에 좋은지 안 좋은지는 너의 개인적 상황에 달려있다 이런 말이야. 그죠? 여기, 여기서 이제 굳이 가리키자면 이게 앞절이라고 하면 되고, 앞절이라고 했으니까 이거 지금 문장을 나눴으니까 그렇죠. 만약에 콤마를 찍으면 뭐로 해도 돼요? 콤마 which. 그지? 그리고 그것은 이렇게 연결을 해도 되니까 혹시 문법으로 했을 때 돼요? 음. 자, 그래서 이제 그 상황에 따라 달려있다라는 거에 예시예요. 알죠? 이거는 이제 문장 순서 같은 것도 나올 수 있어요. 이게 힌트가 많으니까 순서 맞출 수 있는. 자, 얘도 for example 여기 있죠? 그러나 해석은 먼저. 자, 예를 들어서 만약 너가 애리조나의 포닉스에 산다면, 그죠? 예를 들어 만약 너가 애리조나 포닉스에 산다면, 자, 뭐는 solar panel, 태양열 판넬은 자, 똑똑한 선택일 수 있다. 왜 그래요? 애리조나 포닉스는 뭘까요? 상상을 해보면 어, 태양이 졸라 강렬하겠죠.
사막.
그지? 어, 그러니까 태양열 판을 놨을 때 효과가 좋을 거야. 근데 영국 같은 데는 거기는 비가 어때요?
많이 와요.
많이 오고 막 우중충 하잖아. 그지? 그래서 유럽은 유럽은 저기가 태양이 잘 안 떠요. 그래서 그래서 걔네들은 태양이 뜨잖아? 그러면 막 이렇게 사람들이 홀딱 벗고 공원으로 나와서 막 이렇게 저 그죠?
일광요?
광합성.
일광욕 하고 그래요. 광합성 하고 그래. 일광. 뭔 말인지 이해되겠죠? 예시. 자, 그다음 또 그거에 대한 예시를 해줘요. 여기도 will 써, will X 써놓을까요? will X. 여긴 could라서 뭐 상관없죠. 여기서의 could는 이제 can이랑 똑같은 거예요. 알죠? 과거의 could가 아니라 뭐뭐일 수 있다. 추측의 could예요. can 알죠?
이건 가정법도 아니야. 그러니까 저기 위- 저기 leave를 썼으니까, 그죠? 오케이. 중요하지 않아요. 자, 그다음 자, 상황에 따라 다르 상황에 따라 다르다는 거에 또 설명이에요. 자, using your own cotton bags. 아, 여기까지 이렇게 이렇게 끊어. 자, 뭐 하는 것은, 이거 동명사 주어예요. 자, 너 자신의 면 가방을 사용하는 것은, 알죠? 자, own은 소유격 뒤에서 뭐라고 했어요? 약간 강조하는 의미라고 했죠? 너만의 하든가 해석 안 해도 상관없어요. 너 자신만의 cotton bag을 사용하는 것은, 자, 그 다음에 요거를 이렇게 좀 표시를 해놔. 이렇게 continuously and without exception 이렇게. Continuously는 알죠? 뭐죠? 지속적으로. 그 다음에 except가 뭐죠? exception? 어, 제외. 근데 여기서 이제 예외라고 하세요. 예외. 알죠? exception이 이제 예외. 자, 그럼 어떻게? 지속적으로 그리고 예외 없이. 지속적으로 그리고 예외 없이. 똑같은 말이죠. 예외 없이 사용한다는 게 뭐야? 늘 사용한다 이런 말이잖아. 그지? 자, 뭐를 위해? For shopping. 쇼핑을 위해 for several years. 자, several 뭐죠? 몇몇. 그래서 몇 년 동안. 그죠? 몇 년 동안 쇼핑을 위해. 이렇게. 몇 년 동안 쇼핑을 위해. 그러니까 오랫동안 쇼핑할 때 계속 면 가방을 사용하는 것은, 알죠? 우리 친구들은 모르죠. 그 요즘에는 홈플러스나 이마트 갈 때 봉지 봉지 말고 뭐 뭐 사라고 했어, 한동안. 그 오백 원인가 천 원인가 막 그 크기에 따라 달아서 그 이렇게 뭐예요? Deposit 해놓고 예치금 걸어놓고 그 거기다 담아달라고 했잖아, 그지? 집에 선생님 수십 개 있어, 수십 개. 갈 때마다 그거 사가지고, 알죠? 그거 딴 거로 쓰죠? 그러니까 그걸 어떻게 해야 돼? 다음에 갈 때 또 가져가야 되는데 그게 잘 안 돼, 그지? 그러니까 이게 힘들다는 거야, 이게. 근데 이제 이렇게 하면은, 이렇게 하는 것은, 자, 얘가 동사죠. 이 동명사 주어고. 자, probably는 뭐 아마도 정도로 하면 돼요. 자, 자 이렇게 하는 것은까지 주어. 아마도 better for the environment, 환경에 더 좋다. 아마도 환경에 더 좋다. 뭐 환경을 위해라고 해도 되죠.
뭐보다? 자, alternative 뜻 기억나요? 대안, 그지? tive로 끝났지만, 그러니까 형용사의 뜻도 있어요. 대안적인 이라는 뜻도 있는데 이건 명사로 쓰인 거예요. 그죠? the, the alternative 했으니까. 그러니까 대안이라는 거 뭐야? 다른 것보다 이렇게 하면 되겠죠. 다른 것보다, 다른 대안보다 이렇게 해도 되고, 대안, 대안들보다, 그러니까 다른 방법들보다 이런 거죠. 여기서 대안은 이제 뭐 예를 들면은 그런 거겠죠. 비닐봉지나 그 다음에 이제 또 뭐야? 그죠? 이렇게 홈플러스 같은 데 가면 뭐, 뭐 만들어서 갖고 오죠? 아빠들이 뭐 만들어?
박스.
박스 만들잖아. 박스 또 이렇게 박스 만들어가지고, 그지? 되세요? 오케이. <clears throat> 자, 그 다음에 얘는 보세요. 동사가 쟤고 얘 없어도 말 되죠? 그러니까 여기 ly 붙었고 전치사 플러스 명사는 또 이건 부사로 쓰인 거예요. 예외 없이 이렇게, 그죠? 어. 내용 뭐 어렵지 않죠? 대신 순서 같은 거 나올 수 있으니까 순서별로 잘 봐요. 자, 그 다음에 또 depends on 나왔네요. 자, each는 해석할 때 각각이라고 해도 돼요. 뭐로 해도 돼요? 모두라고 해도 돼요. every나 each는 똑같은 거야. 알죠? 어, 그러니까 해석할 때 각각이라고 해서 자연스러우면 각각을 하면 되는데 좀 어색하면 모두로 하면 돼요. 자, 해석. 자, 이런 선택들 모두는 해도 되고 이런 선택들의 각각은 해도 되죠. 자, 이런 선택들 각각은, 수현이 참어 참어, 얼마 안 남았어. 자, 이런 선택들 각각은 모두는 자, 뭐에 달려 있다? 자, personal circumstance and behavior. 개인적인 상황과 행동에 달려 있다. 그죠? depends on이 뭐뭐에 의존하다, 뭐뭐에 달려 있다 이런 뜻이에요. 자, 그래서 여기 personal이라는 단어도 중요한 단어죠. 내용적으로. 그지? 사람마다 다르다. 이거 지금 요지가 그거니까. 그지? 상황마다 다르다. 사람마다 다르다. 그래서 위에 individual, personal 이런 데 빈칸으로 들어갈 수도 있다. 그 말이에요. 알죠? 내용적으로. 자, 그 다음에 여기 또 하나. 여기 조심해야 돼요. 잘 봐야 돼. 자, each니까, each니까 뭐예요? 무슨 취급? 단수 취급. 그지?
여기 여기 복수가 있어도 얘 each가 주어예요. 이렇게 생각해. 이런 선택들 모두는, 각각은 얘가 주어라고 생각하면 되잖아. each가. 그죠? 저거는 체크를 좀 단수 취급 잘 적어두세요. 헷갈릴 수 있으니까. 왜냐면 choice에 s가 붙어 있으니까. 그죠? 헷갈릴 수 있으니까. 자, 그래서 마지막 이게 이 요지죠. 요지 그대로죠. 그지? 자, the best solutions for the environment, 환경을 위한 최고의 해결책들은 아, personal, 개인적이다. 그죠? 은빈이도 잔다, 은빈이도 잔다 하고 잠깐 쉴 테니까 힘내, 힘내. 됐어요? 자, 그 다음에 이것도 표시해 놓으세요. 얘가 동사고 solutions가 주어죠? 복수니까 여기 나온 거야. 여기도 personal에다가 저거 해놓고 빨간색으로 좀 밑줄 쳐놓고. 자, 내용적으로 중요하다 이거야. personal, individual. 알겠죠? 혹시 단어 하나 쓰는 게 나오면 저게 나올 수 있으니까. 오케이? 어. 자, 그 다음에 그 수능 특강이 작년 거 일 학기 때는 작년 거로 했어요. 작년 거 했어? 근데 작년 거까지는 그 연습 문제가 좀 이렇게 풍부하게 있었어. 근데 올해부터 이 수능 특강이 저작권에 걸려요. 알겠어요? 저작권. 그래서 연습 문제가 그 사이트에 별로 없고 이것도 이렇게 구하긴 구하긴 했는데 이 편집이 안 돼서 문제가 많아. 뒤에 묶어놓은 게 문제가 많은 거야. 그치? 실제로는 몇 문제 안 돼요. 여기에 해당되는 건. 알겠어요? 오케이? 어. 자, 잠깐 십 분 쉬었다가 할 테니까.